안녕하세요, 슈퍼주니어입니다.
안녕하세요, 슈퍼주니어입니다.
우리 슈퍼주니어.
어요?
아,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.
아, 뭐죠?
우리 멤버 려욱이가 드디어 드디어 연예 프로 MC에
려욱이가 드디어
연애 프로요?
연애
못 들으셨어요?
연예 프로.
연예
사귀는 거예요?
아, 네, 연애 말고
아니야, 사귀는 거 아니에요.
사랑인가요?
연애 말고 연예.
연예. 아, 우리 려욱이가 그 뭐 라디오뿐만 아니라 그 케이블에서 이렇게 MC 경력을 쌓아서 연예 프로의 MC까지 꿰차가 됐어요.
그렇습니다. 야,
어디죠?
YTN에서 하는데
야,
YTN!
제목 혹시 아세요? 제목?
N N N N N N 엔터케인가요?
N N N N. 정확합니다.
네, 엔터케이.
예. 우리 엔터케이란 우리 이름으로 우리 려욱이랑 그리고 기자계의 그 청순 미모.
네, 네. 아, 기자계 수지?
기자계의 수지.
첫사랑?
아, 거기까지는 아닙니다.
아, 미안합니다.
<laughs> 우리 이혜린 기자님과 함께 또
미안합니다.
네.
이렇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연예 소식 프로그램을 MC를 맡았다고 합니다.
네.
언제 방송되는지 아세요?
조만간 할 것 같습니다.
3월 1일 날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 예.
아, 그날 굉장히 중요한 날인데 그날
그날이네요.
맞습니다. 예.
의미 있는 날에.
예.
그렇습니다.
의미 있는 날 펼쳐지는 우리 려욱과 이혜린 기자님이 함께하는 연예 종합 프로그램 엔터-K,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지금까지 슈퍼주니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!
우리 슈퍼주니어.